난 몰랐었네 주님이 곁에 계신 줄. 불평불만 떠나질 않았었네. 세상을 즐기며 내 뜻대로 살았네. 이가 썩어가는 줄도 모르고 그때 나에게 주시는 조건 없는 사랑, 그때 나는 깨달았네. 그저 감사 감사 나의 모든 것에 감사. Thank you for the Jesus. 내 모든 걸 드리리. Thank you for the Jesus. Thank you for the Jesus. 내 모든 걸 드리리. Thank you for the Jesus. Thank you for the Jesus. 내 모든 걸 드리리. Thank you for the Jesus. Thank you for the Jesus. 내 모든 걸 드리리. Thank you for the Jesus. Thank you for the Jesus. 내 모든 걸 드리리. Thank you for the Jesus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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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Thank you for the Jesus. Oh, oh, oh. Thank you for the Jesus.
네, 저희는 1조 B 에필로그입니다. 저희가 부를 곡은 거룩한 성전에 거하시며 라는 곡입니다.
찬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. 찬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. 거룩한 성전에 거하시며 하늘 보좌에 계신 주, 주가 베푸신 모든 사랑 우리 찬양을 주님께.
오 아름다운 주의 영광 승리의 함성 울리네. 죽임 당하신 어린 양께 우리 큰 소리 외치며 찬양 할렐루야, 할렐루야, 할렐루야.
찬양 할렐루야, 할렐루야, 할렐루야.
찬양 할렐루야, 할렐루야, 할렐루야. 찬양 할렐루야, 할렐루야, 할렐루야.
찬양 할렐루야, 할렐루야, 할렐루야.
네, 1조의 멋진 찬양. 아, 첫 무대부터 너무나도 강력했습니다. 예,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미진 양의 아우 이거 아우 애드립 너무 좋았어요. 예, 자 우리 배다해님부터 무대 어떻게 보셨나요?
저는 그 여성 보컬, 이렇게 예쁜 목소리를 가지신 여성 보컬님께서 이런 파워풀한 노래를 하는 걸 너무 오랜만에 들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직접 또 곡도 작곡하시고 가서 직접 쓰셨잖아요. 그래서 훨씬 더 은혜로웠던 것 같고 더 와닿기도 했던 것 같고요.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실 수 있는 소리와 재능을 가지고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가 되게 많이 기대가 됩니다. 열심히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수고 많으셨고요. 우리 1B를 뽑은 우리 에필로그의 무대 어떻게 보셨나요?
네, 에필로그 세 분에게 너무 아름다운 또 목소리를 주셨잖아요.
네.
이제 앞으로 이제 사역자로서 어떤 삶을 또 살고 싶으신지 한번 다시 한번 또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. 사실 이거는 또 저의 개인적인 바람도 있는데 제가 아이를 낳았어요.
와우.
<laughs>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아이고.
아이가 2살인데 엄마가 눈이 안 보이기 때문에 아이에게 해줄 수 있는 게 많지 않아서 아이가 많이 자라면서 외롭고 힘들지 않을 수 있도록 찬양으로 하나님을 꼭 만나게, 하나님이 너를 너무 사랑하신다는 것을 늘 언제나 전해주고 싶습니다.